제육 부 파도 속의 그림자. 도시가 빛을 되찾자 바다는 다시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. 깊은 곳에서부터 거대한 파도가 일었고 그 속에는 오래된 어둠 파도 속의 그림자가 깨어나고 있었습니다. 하린은 바람에 등불을 움켜쥔 채 흔들리는 물결 위에 서 있었습니다. 도시의 빛이 퍼질수록 그림자는 더 짙어졌습니다. 그것은 바다가 품었던 망각의 형상, 잊히기를 거부한 기억들의 어두운 잔향이었습니다. 그림자는 낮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. 너는 모든 기억을 되살리고 싶어 하지 하지만 그 중엔 지워야 할 것도 있다. 하린은 고개를 저었습니다. 모든 기억은 존재의 일부야. 슬픔이 있어야 사랑도 의미가 있잖아요. 그림자가 웃었습니다. 그래서 인간은 바다보다 약한 거야. 순식간에 검은 물결이 하린을 감쌌고 바람의 등불이 거칠게 흔들리며 꺼질 듯 깜빡였습니다. 그때 바다의 수호자가 다시 나타났습니다. 그의 모습은 이제 희미한 빛의 잔상뿐이었지요. 하린, 이 어둠은 네 안에도 있다. 이어도의 문을 연 순간부터 너의 기억과 바다의 기억이 하나가 되었단다. 하린은 두 손으로 등불을 감쌌습니다. 그 안에서 자신이 걸어온 여정의 모든 순간이 스쳐갔습니다. 노래하는 어부의 목소리, 잠든 어머니의 미소, 그리고 이어도의 부름. 그래요, 어둠도 나의 일부라면 함께 안을게요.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 바다로 떨어졌습니다. 그 순간 등불의 빛이 눈부시게 타올랐고 그 빛이 그림자의 형체를 서서히 감싸 안았습니다. 그림자는 잠시 저항했지만 이내 고요히 사라졌습니다. 그의 마지막 목소리가 파도에 실려 들려왔습니다. 기억하라. 그러나 집착하지는 말라. 바다는 다시 잔잔해졌습니다. 그러나 하린의 손에 남은 등불은 더 이상 따뜻하지 않았습니다. 그녀는 알았습니다. 빛을 되찾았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. 그녀의 발밑에 물결이 서서히 투명해지며 몸이 빛 속으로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. 그녀의 마지막 시선이 향한 곳은 다시 깨어난 잠든 이들의 도시였습니다. 그곳에서 수많은 영혼들이 하린을 향해 고개를 숙였습니다. 그리고 그 순간 바다 위에 새로운 노래가 퍼졌습니다. 그 노래는 더 이상 슬프지 않았습니다. 세상의 모든 잊힌 이들이 잠시나마 빛을 되찾는 노래. 파도 속의 그림자여, 이제 잠들라. 빛과 어둠이 함께 머무는 곳에서 우리는 다시 만날 것이다.